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의 많은 이들 가운데 저를 택하여 주셔서 믿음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한 주간 잘 지내게 하여 주시고 안전하게 지내게 하여 주시사 거룩한 성일을 맞아 말씀의 은혜와 감격을 누리기 위해 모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삶의 문제와 어려움과 질고를 가지고 나온 이들이 해결받고 치유받고 자유하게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은 소원하나 함께하지 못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사 삶의 각 처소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며 말씀 묵상할 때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와 말씀의 은혜를 동일하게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청년주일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립니다. 교회가 또 성도가 어, 사랑으로 관심을 가지며 가정과 교회 그리고 사회와 국가의 미래가 되고 기둥이 되는 우리 귀한 청년들이 하나님의 인재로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며 관심을 갖는 그러한 주일이기도 합니다. 모든 청년들이 내 자녀요 또 우리 가정의 자녀라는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랑과 관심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만큼은 이왕이면 돌고 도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한 번에 바로 직진해 갈 수 있는 인생을 살면 좋겠고, 또 그리고 가파른 길을 매번 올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좀 이왕이면 평탄하고 대로를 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라고, 또 내리막에 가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멈춰서 다시 돌아 인생이 역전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청년들을 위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기도의 열중을 다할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오늘은 승천주일이기도 합니다. 승천주일은 교회력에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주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의미와 뜻을 자세히 생각해 보면 예수님 없는 이 세상에서 고아처럼 남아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지, 또 사명을 어떠한 힘으로 어떠한 능력으로 감당해 나가야 되는지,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어떤 마음으로 기대하고 소망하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기다려야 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러한 귀한 주일이기도 합니다. 눈앞에서 벌어지는 주님의 승천 사건을 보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어찌 거기 서서 가만히 하늘만 쳐다보느냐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그 주님의 승천하시는 사건을 보며 제자들이 멍하니 아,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구나 라고 그렇게 단편적인 생각을 하고 있던 그들의 마음에 크게 깨달음을 주신 말씀이셨습니다.
주님의 승천하심은 이 땅에 곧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다시 오실 주님이 이 땅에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그 깊은 뜻을 헤아리고 또 그 깊은 뜻을 우리가 헤아린 마음만큼 최선을 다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 이겨야 되는 그런 감격적인 사건을 기억하는 주일이 바로 오늘 승천주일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위해서 성령의 강림의 조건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또 주님의 승천 사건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또 그리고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마음으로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령 강림에 대한 말씀입니다. 교회력으로 이제 다음 주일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이 절기는 교회에 성령이 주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잘 지키고 행하라고 또 알려주는 귀한 절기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오순절 사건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구약성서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과 삼십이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빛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이제 신약에 와서 오늘 본문의 말씀 이후에 나오는 십칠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서 그대로 실현되고 성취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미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그 수많은 시간 전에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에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임하여 충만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성령 강림절입니다. 성령 강림절은 부활절 이 오십 일 후부터 어, 주일인 그 주일을 성령 강림주일이라고 얘기하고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것을 기념하는 성탄절 그 사 주 전의 절기까지를 우리가 성령 강림절이라고 합니다. 어, 성령 강림절은 오늘 본문 일 절과 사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초대교회 예루살렘을 낳았기 때문에 성령 강림은 예루살렘 교회의 산모요 요소였습니다. 성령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초대교회가 태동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성령 강림이 이 땅에 오시고 난 후에 예루살렘 교회만 건설되고 또 그리고 그 교회만 시작되었느냐? 그렇지 않았죠. 가이사 고레, 고레뇨의 집에도 임하셨고 에베소의 집에까지 임했다라고 사도행전 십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령이 임한 예루살렘 교회는 각자, 갑자기 불어닥친 핍박과 박해 때문에 복음의 씨를 간직한 성도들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역사가 일어났고, 그 역사를 통해 영혼을 구원하고 또 그의 영적 알곡들이 모여서 함께 지낼 수 있는 영혼의 방주요 등대인 교회가 세워져서 그 영혼들을 거둬들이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가 성령 충만만 되면 모든 일이 해결될 것이라고 하는 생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현대 많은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생각과 또 강박관념 때문에 오히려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성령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믿고 있었는데 정작 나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예전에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어머니 등에 붙어가지고 포대기에 쌓여서 새벽 기도를 싸우며 살았던 성도들도 있습니다. 또 옆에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면 믿는 사람의 손에 끌려서 가서 무작정 앉아서 예배드리며 은혜 받던 시절도 있었고, 또 교회 예배 시간이라면 예배 시간에 온 가족이 나와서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며 몇 시간 동안 말씀을 들어도 힘든지도 모르고 지친지도 모르고 보냈던 시간들이 있어요. 그때는 성령 충만, 아, 이게 성령 충만이지. 기도하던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고 문제를 만나도 담대하게 그 문제에 맞설 수 있는 그 힘, 이게 성령 충만이지 라고 하는 명확한 근거와 증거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 우리 어머니가 신앙 좋으셨지. 우리 아버지가 신앙 좋으셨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예전에 기도하면 방언도 하시고 교회에서 큰 일 하시고 믿음 가운데 기도해서 병도 낫고 뭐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 많았어 라고 하는 그런 지나간 지나간 세월에 대한 회고만 있을 뿐이지 그게 정말 내 신앙의 역사고 내 믿음의 역사라는 것을 잊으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믿음 충만, 아 그거면 다 되지 라고 말은 하지만 돌아서 생각해 보면 내가 그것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야, 그게 뭐 어떻게 전부냐, 기도한다고 다 돼, 믿음 생활한다고 다 이루어져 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거죠. 대부분의 성도들이 나는 성령 충만하지 못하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오히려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이라고 하는 그 말을 꺼내기가 두려워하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임재의 은혜를 우리가 한번 다시 기억하고 성령 충만으로 삶의 변화를 가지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순절 주님의 명령에 따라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셨죠. 이 사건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 지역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구원의 자리에서 온 인류가 은혜 충만으로 자리가 바뀌고 구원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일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씀대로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믿고 세상에 나가 영혼의 열매들을 가득히 맺는 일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은혜를 받고 있지만 이천 년 전 성령의 임재가 없었다면 지금 이 땅의 교회는 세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직도 과거의 부모님들처럼 무당을 쫓아다니며 굿을 하거나 서랑당 앞에 가서 물을 떠놓고 줄을 매며 손으로 빌고 있거나 막연히 하늘을 바라보고 달, 달을 바라보고 해를 바라보며 그저 이루어질 거라고 무작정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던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러나 성령의 임재를 통해 믿음의 사도들이 죽음과 핍박과 박해를 무릅쓰고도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할 때 이 땅에 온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천 년 전 그때처럼 성령의 충만하게 임는 이 시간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 삶의 지혜와 능력과 용기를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이 이 약속을 믿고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순절 절기에 한 곳에 모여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죠. 그럴 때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은 곧 하나님의 백성을 모아주시는 힘이 되었고 그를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가 곳곳마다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신앙 공동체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천 년 전에 백이십 명에게 부어주셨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지금까지 우리에게 함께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송월동 이 언덕에 우리 교회가 세워질 때 성령의 충만함이나 성령의 역사가 아니었다면 어찌 힘들고 어려운 이 지역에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었겠습니까?
수많은 성도들이 모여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붙들어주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능력이 되어주고 멀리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교회를 열어 도와주기도 하고 어려움을 만나고 문제를 만난 이들이 그 어려움과 문제를 잘 해결받을 수 있도록 서로 머리를 맞대 서로 고심하고 걱정해주고 기도하던 그 역사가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 교회는 이곳에 든든히 세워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의 역사요, 성령 충만한 교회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세상에서 어렵고 힘든 영적 싸움을 싸우며 지칠 대로 지치고 곤고할 대로 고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실 분은 성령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누가 우리의 짐을 대신 지어줄 수 있겠습니까? 어떤 누구가 우리의 문제를 대신 감당해 줄 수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만난 문제와 어려움들, 내가 겪고 있는 환난과 시기 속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고난과 시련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주님이시요, 우리 주님의 손길을 도와 역사하시는 분은 성령님밖에 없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성령으로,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어 구원케 해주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성령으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확신과 함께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하는 것이라는 것. 성령 충만해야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 땅을 살아가며 그 어떤 환경과 상황에 굴하지 않고 주신 일을 만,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일해야 합니다. 오순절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의 제자들은 강풍과 같이 또 불과 같이 임하는 성령을 초자연적으로 체험했습니다. 성령에 충만해진 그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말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이 소리에 많은 사람들이 들려, 들고 몰려왔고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언어로 말하는 것을 보고 신기하게 놀라며 또 염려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 그 갈릴리 지역에 여러 가지 언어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 보기에도 단 일순간에 저렇게 여러 가지 언어를 마음껏 하는 사람들을 보, 볼 수가 없었는데 그 장면을 보고 심히 놀랄 수밖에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성령은 어떤 조건과 또 환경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초월해 역사하신 성령의 임재를 보고 무리들이 뭐라고 그랬냐? 새 술에 취했다라고 이렇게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앞서 성령을 보혜사로 소개하시면서 너희 안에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 그 충만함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근데 그것이 너희 문제와 너희 걱정과 염려의 해결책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영어 성경에 보면 성령을 보혜사라고 말하며 여러 가지 의미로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 의미 하나 가운데가 카운셀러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상담자, 뭐 대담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왜 그런 의미로 성령님을 표현했을까? 그 말은 성령님이 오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역경과 고난을 상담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비책과 비밀과 원인을 깨닫게 해주셔서 그 문제를 이겨내도록 만드시는 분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능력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말하면 그냥 무작정 나에게 오셔서 충만하게 주시면 뭔가 도깨비 방망이처럼 떡 하고 문제가 해결되고 문제가 이루어지고 막힌 담이 열리고 묶인 실이 풀어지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진정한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하심은 내 가야 할 방향과 길과 또 상태와 시선들을 알도록 깨닫도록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성령의 임재를 통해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지만 그들이 임재한, 성령의 임재함을 받은 후에 겪은 것이 뭐냐? 경험한 것이 뭐냐? 바로 고난과 박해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사도행전 사 장과 오 장에 보면 사도들과 집사들이 받은 고난에 대해서 잘 소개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의 임재함을 받고 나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늘 떡을 떼고 서로 함께하기를 즐겨했어요. 자신들끼리 모여 있으면 안전하고 그리고 좋으니까 흩어지기보다는 함께 뭉쳐있기를 소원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주님의 뜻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박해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을 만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뿔뿔이 흩어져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스데반은 성령을 받고 담대하게 주님의 복음을 전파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성령을 받고 난 후에 닥친 일이 뭐냐? 오히려 깨닫지 않은 사람들에게 돌로 맞아 죽는 고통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권력을 얻은 것이 아니라, 명예를 얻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령을 통해서 얻은 것은 박해와 죽음, 그리고 깨달음이 없는 사람들이 던진 돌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담대하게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해야만 했고, 그 결과 죽음이든 박해든 상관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능력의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성도를 상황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실제로 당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체험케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을 통해 성령의 임재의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를 또 그리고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보며 성령을 받으면 다 권능을 얻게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임재는 신앙 공동체를 하나가 되게 하고 복음이 올바르게 전파되도록 하는데 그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깨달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담대히 나가 그 복음을 전파하는 힘이 바로 성령 임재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권능을 받는데 많은 관심을 갖고 있죠. 오늘날 교회는 성령 충만해서 기적이 이루어지는 것을 많이 소망해요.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내가 병을 고쳤느니, 내가 병을 고침 받았느니, 또 내가 안 될 일이 됐느니, 또 불가능한 일이 가능케 되었더니 라는 이야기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있죠. 어느 날 갑자기 성령 충만해서 몇 월 며칠 날 세상이 멸망하는데 우리 교회 나와 앉아서 예배드리면 휴거가 돼서 하나님 나라 올라간다, 뭐 이렇게 말하는 교회도 생겨났죠. 그런데 그런 교회가 아니라 진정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성도와 교회는 성령을 받아 참 깨달음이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는 것이고, 성령을 받아서 박해조차도, 박해조차도 감수해 나가며 열방을 향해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요 성령 충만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연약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와 능력으로 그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없어요. 연세가 드셔가시면서 체력이 딸리는 건 당연하죠. 육신이 아픔을 갖게 되고 질병을 얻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왜? 연약한 육신이기 때문에. 과거 젊고 힘있고 그렇게 기운이 찼던 그 시절처럼 평생토록 마음껏 일하고 마음껏 능력을 발휘하고 힘차게 살아갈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것이에요. 이 땅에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땅에 많은 교회 가운데 세대별로 있는 교회는 없어요. 어린이만 있는 교회, 청년만 있는 교회, 청장년만 있는 교회, 장년만 있는 교회가 없어요. 왜? 인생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때마다 세대마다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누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잊지 않으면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세대의 구별 없이, 성별의 관계없이 성령의 충만함을 얻게 되어서 주님의 일을 마음껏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령 충만함으로 복음을 증거해야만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이제 말하게 되었죠. 하나님의 큰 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구원의 사건들이었어요. 당시 사람들이 믿지 않고 이룰 수 없는 일이라고 말하고 그것은 거짓이라고 말하는 그 일들을 세상에 나가서 큰 목소리로 선포하는 일들을 이뤄내기 시작했다는 거죠. 성령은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심으로써 예수님을 높이게 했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라고 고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역사를 이루어내셨어요. 그리하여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가셨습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는 열정을 가지고 복음 전파에 헌신해야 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오순절 성령을 받은 사도들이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말했죠. 그날 그 자리에서 영원 구원 받은 사람, 세례 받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령의 임재하심은 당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대적하던 사람들까지, 그들의 영혼까지 구원하는 그러한 귀한 역사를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베드로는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잡혀가시던 날 밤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죠. 그리고 주님이 끌려간 그 집 바깥에서 불을 쬐며 주님을 저주하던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그런데 그러한 베드로도 성령 충만함을 얻으니까 그의 설교를 통해 삼천 명이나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을 받아 제자들의 눈이 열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 숨기에 급급했던 그 제자들이 담대하게 거리로 나와서 말씀을 선포하는 일에 열심을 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 충만함을 통해 제자들도 삼 년이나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의 부활의 현장과 그리고 그 환경 속에 있었지만 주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지 못했던 그들의 심령에 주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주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믿음 주시는 그 성령님을 날마다 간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고 진리가 아닙니다. 성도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의 눈이 떠져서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섭리를 바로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고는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볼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어찌 죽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어찌 불치병에 걸려서 시한부의 삶을 살던 사람이 건강을 회복해서 안전한 삶으로 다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사람의 생각과 논리로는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우리 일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아프리카 재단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큰 엔지오 재단이 있는데 거기에 사무총장님이 저랑 학교를 같이 대학을 신학교를 다닌 동기라 전화를 해서 아프리카 상황을 좀 물어보느라고 전화를 했어요. 근데 그분이 전화하시면서 아프리카가 정말 어렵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백신을 그 구하는 것은 일단은 그건 나중 문제고 일 인당 한 명의 마스크를 얻는 것도 지금 힘든 상황이라 마스크 없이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다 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아프리카의 열두 개국이라고 하는 그 아주 개발도상국은 아직까지 마스크가 없어서 국민들이 마스크를 써보지 않은 나라가 십이 개국이나 아프리카에 있다는 제가 조사 결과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프리카 재단이 안양에 있는 샘병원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대형 병원에 소속되어 있는 재단이죠. 근데 그, 그 사무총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의사들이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왜요? 그랬더니 아프리카 선교 가자 그러면 의사들이 자기 돈 다 걷어가지고 몇 천만 원, 몇, 몇 억씩 걷어가지고 아프리카 선교를 떠난대요. 그래서 왜 그래요? 그랬더니 자기들이 진료를 하고 날 수 없는 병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선교 나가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같이 찬양 부르고 그러고 나니까 병이 낫는 걸 지, 자기들 눈으로 직접 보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로 역사하고 계시는, 계시는구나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그렇게 믿음이 좋대요. 그 전까지는 자기가 진료 보고 현대의학으로 못 고칩니다 그러면 못 고치는 거로 그렇게 터부했는데 그 한 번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고 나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걸 눈으로 보니까 정말로 믿음이 좋아서 아, 인생을 고치실 분은 하나님밖에는 없구나 라고 이렇게 확신하고 그 믿음 가운데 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이야기를 저에게 해준 적이 있어요. 사람은요, 말하는 대로 되어 있어요. 제가 어 이제 농담처럼 하지만 기도하면 낫는다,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어떤 분들은 그게 뭐 말이 되는 소리냐? 말이 안 되죠. 근데 우리 주님은 말이 안 되는 일을 가능케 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령님은요, 말이 안 되는 일을 말이 되도록 만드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능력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이라도 아유 어떻게 저 사람 어떻게가 아니라 주님께서 해주시겠지, 성령님이 반드시 알게 해주시겠지, 깨닫게 해주시겠지, 낫게 해주시겠지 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될 귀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어요. 새 시대와 새 역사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성령 충만했던 그 백이십만, 이십 명의 제자처럼 우리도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 그 성령 충만함을 경험했던 제자들처럼 온 곳에 나가 말씀을 증거하고 내 삶이 곧 복음이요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의 역사가 주님의 증거라고 확신하며 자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담대하게 신앙생활 해야 할 것이고 복음의 증인이 되어 영혼 구원과 열방을 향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끈만큼은 놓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제일 먼저 포기하는 것이 믿음의 끈이요 기도의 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께서 동행해 주시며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복음을 전하도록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새 일에 도전하게 하시고 성취하게 하심을 믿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부모님들은 꿈을 꾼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여러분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이요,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는 교회, 성령이 임하는 가정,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